안녕하세요.
네.
자, 여긴 제 옆에 있는 스타트원의 멤버 딕스님이라 하고요. 저는 이 클랜 마스터 달빛가이라고 합니다.
클랜 썩었나 보다.
저희 새 멤버 딕스님 한번 소개해 주시죠.
<laughs> 아, 제가 새 멤버인가요?
아, 네네. 새로 뽑았잖아요, 제가.
네, <laughs> 반갑고요.
네.
<laughs> 잘못 들어온 것 같네요.
<laughs>
<laughs> 오늘부로 이 스타트원의 생활을 정리하고 꺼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달빛가이님.
제가 클랜 마스터인데 무슨 말을 하시는 겁니까?
<laughs> 일단 뭐 오늘 컨텐츠 뭐예요?
안 되겠네. <laughs> 오늘 그냥 풀판 3개 하려고요. 여기 양궁, 치어리딩, 축구. 저 잘하는 거 3개거든요.
<laughs> 동선도 엄청 깔끔하네.
가시죠, 일단.
<laughs> 저희 근데 이거 지금 네 번째 촬영하잖아요.
또 나왔네. 네.
이거까지 포함하면 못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?
지겨워요, 좀 이제. 근데 제 거 찍는 거여서 좀 기쁘긴 하거든요, 지금은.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시범?
자, 스타트원의 클랜 마스터.
자, 시범놈.
네?
오케이, 시범놈.
네, 시범.
<laughs>
이거 이렇게 하면은 잘 맞거든요.
발전이 없네요. 네 번 촬영하는 동안.
게임은 근데 어렵게 만들긴 했어, 이거.
별로 어렵지 안 어려운데 뭐. <laughs> 리부트가 더 어렵다.
<laughs> 리부트는 좀 노잼, 아니, 열심히 만드신 거여서 이렇게 깨면 됩니다.
<laughs> 뭐야? 왜 깨졌지? 그냥 개판으로 했구나, 게임을. <laughs> 내 촬영에서는. <laughs> 쩔죠?
<laughs> 세 번째 맞추는 거 별로 안 좋다고 보거든요.
쩔죠? 세 번째가 왜 안 좋아요? 오! 오! 이거 잘못해서 이거 첫 번째 거 비껴나와서 갖고, 와! <laughs> 이렇게 세 번째 맞는 경우 있거든요.
오,
이거 조심.
어?
안 맞아! 어씨, 불안하냐.
깔끔하게 클리어하셨네요.
<laughs> 그쵸.
좀 이거는 반역이 쉽게 나온 게 아닌지.
저보단 잘하죠. 한 번 더 해보시죠. 제가 볼때 더 뽀록인데.
<laughs> 가시죠.
<laughs>
다음은, 아니, 어디야 여기가? 이승준.
디승준. 달빛가이님이 많이 하는 말이네요.
그게 무슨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디승합니다.
<laughs> 사실 축구도 그냥 이거 키만 안 씹히면은 쉬운 게임이라서.
<laughs> 아, 어제 촬영할 때 열받아 뒤지는 줄 알았는데 말을 못했지만 어제도 여기서 죽지 않았냐?
아니, 키가 씹힌다니까요?
뭐하냐?
아, 뭔가 여기서 박을 것 같은데?
조용히 하시죠. 아니,
어, 어.
여기. <laughs>
<laughs> 여자, 이 자리, 이 자리.
아니, 키가 씹히는 거랑 아래로 가는 거랑 전혀 얘기가 다르잖아요. 키가 씹히는 거는 안 돌아간다고. 이거는 그냥 아래로 갖다 쳐 박은 거잖아요. <laughs> 어?
그래서 야구보다 너 한정 아니 클리어 한번 보여주시죠.
네. 아, 전 한 번에 1타 하죠.
어제 2시간 동안 하셔가지고 힘들었어요. 오, 어?
이거 왜 박는 거지?
확실히
이거는 버그. 버그.
실력이 발전이 없네요. <laughs>
이지! 와! 너 잘하네. 아, 잠깐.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<laughs> 아, 예.
안 하세요? <laughs> 안 하세요?
아, 아.
<laughs> 깨셔야죠. 지 영상인데 지가 안 깨는 건 도대체 뭔 개똥 같은 싸가지.
자, 1트 시작하겠습니다.
에?
1트 시작.
<laughs> 나 지금 여기서 죽을 줄 알고 대기 타고 있었는데 자꾸 안 와.
시범. <laughs> 아, 이게 키만 안 씹히면 된다니까? 그래. 얼마나 잘 돼?
아, 이거지. 이거야.
어제 여기. <laughs> 살았네.
오! 오! <laughs>
<laughs>
아, 확실히 1트 만에 깬 거는 처음 보죠, 여러분. 저도 처음 해봐요. 자, 다음은 마지막 남선지.
몇 판이다.
이게 제일 쉬운 거죠, 아마도.
근데 이거 저희 본 촬영 때 제가 세봤거든요? <laughs> 4번 촬영할 때 60번 하셨던데요.
네.
좀 많이. 와, 얘는 사람인가 싶었어요.
저 잘했는데, 근데.
그 한마디만 못 하시잖아요. 뭐 <laughs> 방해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냥 지 혼자 이러면서 <laughs> 죽어가지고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 혼자 못해가지고 그냥 이러다 죽었는데 그거를 나보고.
방해하지 마시죠. 좀 말씀하시니까 좀 힘든 부분이 있네요.
<laughs> 아, 그럼 입 다물고 있을게요.
방송인데 입을 닫고 하는 거는 무슨 예의죠?
응원! <laughs> 응원! 점프!
<laughs> 예, 첫 번째는 좀 가려주시죠.
<laughs>
이거 첫 번째가 좀 헷갈리게 하네.
아, 첫 번째 가려달라고요?
네네, 첫 번째는 가려야 돼.
나 가려달라는 사람 처음 봤네.
<laughs> 첫 번째 가려달라니까요, 저기요? <laughs> 거기는 아니잖아요.
<laughs> 알았어. 나 이모티콘 안 가려져요.
아, 방해되는데요, 저기요? 저기요, 좀 정신 차려보실래요, 거기?
<laughs>
응? 저기요!
나 어떤 방해라도 이길 수 있는데, 깰 수 있는데.
<laughs> 진짜요?
아, 내가 먼저 할게요. 아, 개 못하네.
그래요.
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.
네.
아, 뭐야! 아, 뭐야!
<laughs>
렉, 뭐야! 아, 근데 눌렀는데?
봤어요, 그거.
어, 잠깐만, 이거 돼지같이 왜 이러지? 아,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?
2번 키, 2번 키.
뭐야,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, 방금?
뭐야, 이게.
엄청 깔끔했는데?
뭐야, 이게.
<laughs> 아싸!
오늘 이제 여기까지고요.
아, 아니요, 달빛가이는 하셔요. 분홍빛가이 하시죠.
액션 쓰겠습니다. 정면 보기.
1초 남기고 막 못 깨거나 이런 건 아니죠? 불안해.
예! <laughs> 1트 만에 쉽게 클리어했고요. 자, 가봅시다.
편집 다, 뭐 영상 길이 1분 나와요? 뭐 또 할 거예요?
<laughs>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뭐 할까요?
야구해, 야구.
그래요. 달려가요.
야구 아니면 기검체 일치하든가.
기검체 일치하죠.
기검체 일치가 더 가까워서 그런 거죠.
<laughs> 야구는 근데 재미없어요.
<laughs>
약간 보는 맛이 없다. 내가 말해.
뭐야, 깼는데?
뭐야?
뭐야, 나 깬 줄도 몰랐어. 왜 이렇게 쉬워?
아, 이게 이 패턴이 너무 쉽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자고.
어?
자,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고요. 자, 저희 오늘의 마지막 야구 가시죠.
나보다 느렸던 것 같은데. 들어오세요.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.
후, 이게 <laughs> 제일 쉬운 거죠.
나 퍼펙트 게임 해볼게. 퍼펙트 게임.
야구 빠따로 좀 맞죠?
아, 잠깐만, 이건 실수, 이건 실수. 아, 저는 인정하잖아, 깔끔하게. 누구처럼 구질구질하게.
<laughs> 일단 빠따로 이제
구질가이처럼 이제. <laughs> 아, 고기 말하자고요. 아, 진짜. 아.
자, 빠따 일단 2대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이게 네 영상이라 그런가 봐, 이거.
이것도 연기죠?
아니, <laughs> 가지 마세요. 거지 같은 놈아. 깼다, 깼다, 깼다.
이렇게 가리면은 아이고.
아, 고기 말해! 아, 미친!
<laughs> 오, 클리어 하셨네요.
<laughs> 아, 쉽죠?
아, 아쉽네요.
근데 공이 왜 진짜 말하지?
공이 말할 수도 있는 거죠. 공은 말할 권리도 없나? 정말 안 하잖아요.
<laughs> 공이 말해요?
아, 저기요.
<laughs>
아니, 신경 써요, 채팅. 공이 말을 안 하긴 하는데
방해 하나도 못하는데?
방해하시잖아요. 채팅 치여가지고 좀 신경 쓰이는 거 아세요? 뽀 당하잖아. 아니! <laughs> 진짜 키보드 보실 뻔.
<laughs> 아, 드디어 깼네요.
야호!
<laughs> 여기 분위기 좋다.
일로 오시죠, 이제. 오늘 예, <laughs> 여기까지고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
좀 못하셔가지고 좀 시간을 오래 걸렸던 것 같기도 하고.
그 편집만 똑바로 하면은 <laughs> 누가 못하는지는 이거 안 하잖아요.
<laughs> 편집은 잘하니까 오래 할 줄을. 맞아요, 제가 안 해요. <laughs> 여기까지. 빠이요.